겐, 그 상대는
길리어스는 다시 일어나리라.
안녕하세요.
반갑네, 여행자여.
자, 일단 상대는 테란 전사인데 손패가 좋은지 모르겠어. 아, 말렸네. 우주공항.
밤까마귀 가동.
어, 일단 충격탄 나왔어요. 다음 턴에 이걸로 이 친구 잘라주고요.
전투 가동 완료.
어? 뭐야?
후송 준비 완료.
원래 일반적인 테란 전사 덱에 이거 안 들어가는데? 건설 로봇? 좀 특이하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어? 유령까지 써? 유령까지 쓴다는 거는 되게 토르도 있다는 뜻인데.
해방의 시간이 왔.
야, 잠깐만. 나 할 게 없어, 친구야. 아, 이거 개오반데 이거? 일단 다음 턴에 방역을 쓸 거긴 한데, 아니 지금 상대방이 지금 쓰고 있는 덱 리스트 상, 상태가 스타 미니팩 첫날 그 리스트 같은데. <laughs> 어, 그래도 다행인 게 선모가 안 발렸다. 선모가 안 발렸어. 최근에 다음 턴에 칠만한데 내가 뭐 마땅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얘밖에 없네요. 와, 손패 뭐야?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아니 그냥 꼬여버렸는데? 아, 안 좋은 거 먹었어. 야, 야마토포 씨. 야, 저 친구 낭만 있다.
야, 물공급치 지금 쓴다고? 아니 상대 일본 할인이 같은데? 이거 내가 패버려도 되나? 와, 우주선 봐. 미쳤구만.
엔진 소리 죽이는데? 해방의 시간이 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야, 뭔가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야, 근데 그 와중에 상대방 방어도 사십삼인 거 싫어해요? 맞나? 어우. 아, 근데 내 덱에 킬질은 안 들어가는데?
절대 경계를 늦추지 말게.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옷이 안 나왔네? 뭐가 안 나왔어?
갱성지로 소멸해라.
절대 경계를 늦추지 말게.
와, 설마 진짜 불안 맨 밑에 있어요? 진짜 불안 맨 밑에 있어? 상대방 지금까지 발진을 세 번 때려줘 총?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서둘러야겠. 길리어스를 위하여.
배 터지게 먹어라. 아, 이거 불안만 나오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불안아 어딨니? 와, 진짜 끝까지 안 나오네.
장치 필요한가? 내가 도와주고 있네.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상대방 짐레이너 터지면 나갈 것 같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와, 방금 전에 뽑은 거야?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아, 야, 친구야, 고생했다.
공권력에 맞서겠다고?
친구야, 고생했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한 발이면 충분하다고.
잠깐! 망치 덜 식었어!
아, 상대방이 내 거 불안을 먹은 대가는 리노로 톡톡히 치러졌다. 공권력을 무시하지 마라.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카드가 바닥을 드러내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이거 언제 끝남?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한 발이면 충분하다고.
아, 쟤 난투 있을 것 같은데? 아, 좀 아끼자. 아, 역시 토르가 있었네. 피질 좋아요.
카드가 슬슬 부족한걸.
좋아, 좋아. 못 탔어. 토르 탔어. 피질 탔어. 와, 악절이 들어가, 되게? 오케이, 오케이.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좋아. 벌써
아.
돌주먹!
풍예를 구하여라, 필멸자들아!
나 부순다.
오, 뭐야? 안녕하세요.
반갑다. 불의 군주가 너를 환영하노라.
내가 볼 때 이번 판 상대 그 뭐야 테란 전사 같은데 욕심 한번 좀 크게 부려볼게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다음 턴 사마나. 근데 할만한 플레이가 선물 방패 올리기.
후송 준비 완료.
자, 제가 상대방에게 정말 특이한 저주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앞으로 그 뭐야 우주공항이나 아니면은 뭐 이륙을 썼을 시에 무조건 의료선만 나오게 되는 저주에 걸릴 것입니다. 제가 당신을 저주할게요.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전투 순양 가동 완료.
오케이, 의료선!
밤까마귀 가.
아, 밤까마귀 좀 별론데. 어? 상대방 되게 함성고 갈채가 들어가면은 오딘 쓰는 겁니다. 오딘 쓰는 거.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멸망해라.
이거 나중에 낼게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전투 순양 가동 완료.
충격탄.
갱성죄로 소멸해라.
부순다.
네, 이번 턴에 이거 내면은 상대방 많이 신경 쓰일걸요, 이거?
짧게 잘라주.
그래도 같은 계열의 카드를 쓰는 덱이라서 나쁘지 않아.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방패 올리기? 괜찮네? 방패 올리기.
아무리 위험해도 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서죠.
다음 턴 미쳤는데요?
부순다.
해방의 시간이 왔.
와, 아니 정규에서 에메랄드의 위생, 위상, <laughs> 위생이래. 에메랄드의 위상 이세라 전함이 두 번 터진다고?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이거 맛있죠, 이거? 너무 맛있는데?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와. 와. <laughs> 와. 와우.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어, 이그니스 먹으면 너무 좋다. 잠깐, 근데 저 덱에 그거 들어가나? 그 토그론 들어가나요 혹시?
갱성째로 소멸해라.
내 생각에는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와, 근데 미세라 전함 두 번 맛있다. 다음 턴 십육만화. 미쳤다. 쓰자 이거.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해방선 좋아요. 야, 들어오. 그냥 미친듯이 땡겨버려. 그냥 미친듯이 땡겨버려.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내 소임을 다했구나.
아, 이럴 때 토그룬이 나와야 진짜 맛있는데. 그러면은 상대방 덱에 티엔티 총 여섯 장 들어가니까. 오케이. 아, 제발 티엔티 한 번만. 아, 이번, 이번에 진짜 야무지게 영상각이 좀 뽑혔단 말이야. 이런 각이 좀 잘 안 나와요. 오! 잠깐만요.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아, 왔다. 아, 진짜 왔다.
터뜨릴 자리 더 만든다.
내 소임을 다했구나.
아, 왜 나가는 거야? 왜 나가는 거야?
데나트리오스!
광야의 땅 관객 여러분, 소리 질러!
속죄를 시작하자.
여러분들 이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욕심 한번 부려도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다 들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내 따뜻한 인사를 건네지.
팬들을 만나는 건 언제나 최고라고.
아니, 내가 이세라를 왜 들고 왔냐면은 불안 쓰고 나서 이세라 쓰면은 말도 안 돼, 진짜로. 이게 진짜 맛돌이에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와! 와! 어? 야, 이번 판 살짝 뭔가 느낌 있는데? 어, 진짜 있는데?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디 한번 놀아볼까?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어, 제발 부탁인데, 어, 만약에 상대방이 저보다 먼저 굶주림 햄을 썼을 경우 덱에 있는 토그룬을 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명을 질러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좋아. 이그니스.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비명을 질러라.
어디 한번 놀아볼까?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거 일 턴에 나온 가시바위 토템인데 아직까지 안 죽고 계속해서 열심히 일 인분 하고 있어. 어, 얘는 지금 자기 할 일 뛰어넘었어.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오우, 다행이다. 좋아.
비명을 질러라.
아, 이 친구 잡죠? 잡는 건 맞고. 아, 손패를 좀 털어놔야 돼. 아, 토그르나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왜 이렇게 얼굴 보기 힘드니? 자, 다음 턴 팔 마나 때 심층광부 불안 쓰고 나서 구 마나 때 이거 쓸 거거든요?
터뜨릴 자리 더 만든다.
조졌네. 자, 바꿉시다.
아무리 위험해도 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서죠.
이런의 상품의 카드라. 아, 미안, 내 손이 가득해서 말이야.
티엔티? 안 나오면 그만이야. 괜찮아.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오케이. 야, 되게 밀고자까지 쓰네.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행성째로 소멸해라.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액션 완비.
괜찮아.
공권력에 맞서겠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내 소임을 다했구나.
지금 내 덱에 있는 티엔티 안 나오면 그만이야. 어, 안 나오면 그만이야. 괜찮아요. 오케이.
홀타기다 꺼내볼까?
오!
정말 미친 생각이지만 가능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아니야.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내 소임을 다했구나.
밤까마귀 가동.
아직 내 거 토굴은 건재해. 괜찮아.
해방의 시간이 왔.
아, 오케이.
밤까마귀 가동.
와, 근데 티엔티가 아무리 뭐 끝까지 안 나온다고 해도, 아, 이거 에반데.
우리 안에 타오르지.
잘 가라. 잘 가라.
지금 상대방 우주선 부품 밤까마귀 두 개 죽어가지고 이번 턴에 생명력 풀피 될 수도 있어요. 나 제발 토굴은 한 장만 나와줘. 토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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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What? What? 이거 맞아요? 이 진짜요?
잘 가라.
아니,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와, 이게, 이게 된다고?
터뜨릴 자리 더 만든다.
아, 진짜로 이게 돼요? 아니, 아니, 말도 안 되는데 이거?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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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가져와.
네 운명 짧게 갈라줄.
야, 씨. 와, 야, 이게 말이 돼요?
만물이 성장한다.
버섯 구름통을 열어봐. 왕을
오케이.
밤까마귀 가동.
난 빠꾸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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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열다섯 장. 티엔티 열여덟 장. 오! 아래 두 번째 장 터져. 세 번째 티엔티 터져. 네 번째 티엔티 터져. 자, 갑니다. 다섯 번째 티엔티. 사장님 나이트장. 여섯 번째 진메이너 탔어. 바텐더 탔어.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 힘들다. 야호. 야호. 와우. 야호.
락의 심취한 사이 덱은 바닥이 났구만. 카드가 떨어졌다고?
와우.
그럼 이만.
야호.